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같이 말씀 나눌까 합니다. 예수님의 족보 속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오늘 본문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으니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라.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우리의 어, 영이 열려 주님, 주님의 말씀을 잘 받고 이 축복을, 축복의 말씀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태복음의 첫 시작은 족보로 시작합니다. 에, 히브리인의 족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 족보가 나오면 마지못해 아니면 형식상 다 읽어야 하니까 읽습니다. 반복되는 어려운 이름을 읽는 것은 지루하다 못해 피곤하다고 생각들기도 합니다. 그럼 왜 어, 성경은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에 족보가 들어가 있는 것일까요? 왜 마태는 족보를 맨 처음 쓴 것일까요? 족보는 아주 중요한 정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족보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자신을 증명해주는 주민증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족보가 중요한 것은 족보에 나오는 사람들이 정말 그 당시 그 시대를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족보에 나오는 아브라함만 봐도 정말 기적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갈 길을 모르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심을 받아갔습니다. 가자마자 기근을 만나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갔더니 거기서 아내를 빼앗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의 집에 재앙을 내리지 않았다면 아내 빼앗겼다로 끝날 뻔했습니다. 그것만입니까? 백세에 얻은 이삭을 바쳐야 되는 시험을 겪습니다. 그의 인생 전체가 어쩔 때는 아슬아슬하고 어쩔 때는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런 인생들이 줄줄 나옵니다. 그 사람들이 정말 실제로 하나님과 함께 살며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인생을 잘 맞추었습니다. 전부 실제적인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 아기로 태어난 것이 족보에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상의 인물이다, 꾸며낸 사람의 이야기다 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기적의 이야기들에 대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십자가상에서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어떻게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라는 의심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족보는 무엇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까? 모든 것이 진실이다. 모든 것이 진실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족보에 나온 모든 사람들의 삶이 실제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의 탄생, 성육신 또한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탄생이 거짓이라면 지금 우리가 읽는 족보는 반드시 거짓, 거짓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는 이 족보는 유대 민족, 히브리 민족들이 갖고 있는 그들의 족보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마태복음 족보는 아주 중요한 특징을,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다윗을 부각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 다윗으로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태는 이 족보를 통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라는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또한 다윗이란 위대한 왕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 이것이 마태에게 또 그 당시의 독자들에게 왜 중요했을까요? 다시 말해 하나님은 왜 이 족보를 여기에 기록하게 하셔서 말씀을 읽고 설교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일까요? 무엇을 주시려고 하는 걸까요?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아야 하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원하심이, 원하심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그 힌트는 바로 십사 대, 각 십사 대 처음 시작하는 인물들에 있습니다.
첫 번째 인물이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까? 아들 이삭을 드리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잘 믿어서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아주 큰 실수를 몇 번 했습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속여 남의 아내로 내어주었습니다. 아들의 약속, 약속의 아들을 기다려야 하는데 아내의 말에 홀딱 넘어가 하갈이란 애굽의 여종과 잠자리를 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결론적으로 그의 믿음이 성장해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아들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 되지만 그의 인생에는 얼룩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속에 처음 등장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언약의 말씀으로 주신 이 첫 언약의 말씀 때문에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처음으로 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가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두 번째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입니다. 이 축복의 언약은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 야곱으로, 야곱을 통해서 유다로, 유다를 통해서 갈렙으로, 갈렙을 통해서 베레스로, 이새로, 다윗으로, 솔로몬으로 결국 예수님에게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이 축복이 이제 이 땅에 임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이 땅에 임했다. 그리고 땅의 모든 족속이 그 복의 근원으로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 정말 예수님은 복의 근원이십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진정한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상기시켜주기 위해서 마태는 오늘 우리에게 족보를 선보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언약의 축복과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심으로 인해서 시작된 축복은 사실 아담과 하와가 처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을 때 받은 축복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야 하시니라.
창세기에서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담과 하와가 가는 곳마다 복이 넘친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고, 고귀하고 거룩하고 순결하고 겸손한 인품이 아담과 하와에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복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곳은 평화가 선포되는 것입니다. 온 우주 하나님의 창조물들은 감사와 평안과 은혜가 넘쳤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바로 복의 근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아담과 하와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나무를 절대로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사단의 꾀임에 넘어간 하와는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먹는 순간 눈이 밝아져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옆에 있는 자신의 남편에게도 그것을 주었습니다. 아담도 그것을 먹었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통치를 엉망으로 만든 죄가 처음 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죄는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죄는 사람과 사람을 갈라놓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 아, 사람과 하나님을 갈라놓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라 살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갈라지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람이 피조 세계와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람 안에 여러 가지 마음에 생기게 되었습니다. 정신 분열이 시작된 것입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사단의 세력이 되었던 것이, 사단의 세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전쟁과 죽음과 분열과 갈등과 미움과 시기가 끊이지 않는 지옥과 같은 곳이 되었습니다. 마태는 오늘 이런 지옥과 같은 곳에 이제 그 사단과 지옥의 권세가 더 이상 지속되지 않을 것이라는 서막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통해 말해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더 이상 죄와 사단의 놀잇감이 아닙니다. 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조상이 잃어버렸던 그 권위와 축복을 다시 온전히 회복되고 받기 때문입니다. 그 축복이 무엇입니까? 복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나와 당신을 통해 주변에 주변이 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주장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품이 충만하게 흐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춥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절망한 자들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됩니다. 위로가 필요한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가 그들을 위로합니다. 꿈이 없는 허망하게 이 땅을 매일 매일 반복하는 삶은 어, 사는 자들에게 하늘의 비전을 전해줍니다. 마태는, 아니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들에게 이 엄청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두 번째로 살펴볼 이야기는 다윗입니다. 마태는 아니 하나님은 다윗이란 위대한 왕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대표자의 한 명으로 왜, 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다윗을 써놓았을까요? 다윗의 부르심은 왕의 부르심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하나님께 이스라엘 왕, 어, 다스리는 왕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왕이 되기까지 정말 죽을 고생을 다합니다. 사울에게 매일매일 쫓깁니다. 피 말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특전사 삼천 명을 준비했습니다. 다윗이 나타났다고 소문만 들으면 그 삼천 명 특선, 특전사를 데리고, 데, 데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갔습니다. 다윗은 분명히 왕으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왕은커녕 매일매일의 삶이 도망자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갈등과 고민이 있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그런데 다윗의 시편들을 보면 또한 다윗의 행적을 보면 단 한 번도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부르신 것을 불평하거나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길 때에도 감사했습니다. 아니, 그 삶에 대해 감격했습니다. 매일매일 죽음이 다가오는데 감격했습니다. 어떻게 그랬을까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또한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삶을 이 땅에서 사셨습니까? 감격하셨습니다. 또한 감사하셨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은혜에 매일매일 감사했습니다. 예수님도 다윗처럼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그 예수님을 죽이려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온 사방이 죽이려는 자들밖에 없었습니다. 이 주 후에 나, 아, 나누겠지만 헤롯은 아기 예수를 죽이기 위해 수많은 아기들을 죽입니다. 아기였을 때부터 죽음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은 그 가운데 평온하셨습니다. 평강의 왕으로 행하셨습니다. 그 죽음의, 죽음과 사망 가운데 생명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사명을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미국에도 죽음이 가득합니다. 사망의 소식이 너무 많습니다. 온통 거리엔, 온통 거리에는 마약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주변에는 마음의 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질병으로 몸이 약해져 죽어가는 안타까운 분들도 있습니다. 사업이 잘 안 되어 걱정으로 영혼이 피폐해진 분들도 있습니다. 걱정과 두려움에 사펴, 사로잡혀 있는 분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죽음과 사망이 가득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가망 없는 세상에서 가망의 가망 없는 세상에 오셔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일은 하나님의 은혜의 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복의 근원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축복이 흘러가게 하신 것입니다. 또한 그 복을 우리들에게 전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 복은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주변에, 우리 이웃에게, 우리 일터 위에 번져나갈 것입니다. 자, 다윗에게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잘 때 내가 아, 내 몸에 날 자식을 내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내 몸에서 날 자식을 내 뒤에 세워 내 나라를 견고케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자식들 또는 후손들이 아닙니다. 히브리어 원어로도 단수입니다. 내 몸에서 날 자식, 저는 그 다 남성 단수입니다. 다 한 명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의 자손들은 다 죽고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그분이 영원한 분이라는 걸 증명하셨습니다. 또 사망을 이기신 전능하신 왕이신 것을 증명하셨습니다. 온 우주의 모든 만물에게 모든 것에 영원한 왕이 되신 것입니다. 영원한 왕에게는 영원한 백성들이 존재합니다. 백성이 없는 왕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영원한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누구를 택하신 것입니까? 바로 오늘 여기에 예배드리는 이 베다니 교회 성도님들 모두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믿는 자들을 택한 것입니다. 영원한 삶과 기쁨과 평화와 감사한 일들을 위해서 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여기에 모아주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구 장, 아, 이 장 구 절 십 절엔 이렇게, 아, 우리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거룩, 아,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전에는 은혜를 받지 못하는 자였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얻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또한 우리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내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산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과 능력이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메시지처럼 복의 근원으로 살기 원합니다. 생명의 빛을 비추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각 성도님들의 삶에 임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말씀을 듣고 그렇게 살기로 작정하는 모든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